동재씨 뭐합니까? 예? 임마, 임마 맨날 밖에만 보고 있으면 뭐하니? 응? 막상 나가면 쫄보처럼 응, 응 이러고 있는데, 응? 아, 너의 그 대단한 머리처럼 좀 과감하게, 응? 용기를 가지고 이게 하면 안 돼? 산책 어려워? 응? 뭐 보는 거야? 지에스? 뭐야 저거 편의점? 알바하게? 알바할 거야? 응? 뭐야? 시애끼 엄마 알바할 거냐고? 응? 넌 자격이 안 돼. 어리잖아. 보호자의 동의가 있어야 돼. 쫄보야. 음, 음, 대둥? 음, 음, 대둥. 음, 음. 이야, 나 손이 큰데 이 어마무시하구만. 대단해 우리 동재. 응? 아주 대구박이 아주 그냥 장군감이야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겁이 많을까 이가. 헤헤. 인상은 더러운데. 쫄보댕 쫄보댕 쫄보댕. 새끼 피하네 이게. 아, 아. 씨. 어? 야, 씨, 오늘 오네, 새끼야. 어이, 새끼, 도리도리 테크노야. 음, 음, 음. 나 힘들지? 큰 머리 왔다 갔다 하느라. 음, 음, 땡, 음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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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어이씨, 무너질 뻔했잖아. 에헤, 물어봐라, 긴팔이지롱. 음, 땡땡땡, 땡땡땡땡땡땡땡, 긴팔이지롱, 땡땡땡땡땡땡땡, 긴팔이지롱, 땡땡땡땡땡땡땡땡땡, 땡땡땡땡. 음, 꼈어, 머리가. 응, 땡땡땡땡땡땡땡땡. 응? 음.